자, 대박, 대박. 여기에 저거 그죠? 자작나무인데요. 죽었어요. 그런데 거기에 상황 보세요. 얼마나 큰 상황인가 보세요. 와, 엄청납니다. 우와, 이렇게 큰 상황, 그동안 딴 상황 중에서 제일 큰 것 같아요. 자작나무 상황버섯. 색깔도 좋습니다. 색깔도 이쁘죠? 자, 이거 한번 따볼게요. 엄청나고, 엄청나다. 우와. 높지도 않아요. 보세요. 우와. 오, 한 손으로 못 들었다. 이거 보세요. 우와. <laughs> 보세요, 이거. 맞죠, 이거? 이야, 이거 자작나무 상황입니다. 우와. 저거 해볼까요? 저거 찍어볼까요? 제 인증샷. 자, 제 얼굴하고 비교해보세요. 얼마나 큰가. 제 얼굴 안 보이죠? 오케이. 엄청나 큽니다. 갑니다. 자, 차가 발견. 자작나무 차가버섯. 그죠? 별로 크지 않습니다. 조금이야. 여기도 뭐야. 저거 저거네. 말고. 우와. 보세요. 말고, 말고. 우와, 크다, 크다. 하나가 500g 하겠는데요. <laughs> 보세요, 보세요. 안 땁니다. 이 밑에 있습니다. 말굽이. 우와, 말고. 그죠? 자작나무 말굽버섯. 안 따겠습니다. 와서 따가세요. 자, 여기 보세요. 자작나무 상황버섯. 그 전부 애기요. 지금 자라고 있어, 자라고 있어. 이거 나무도 지금 안에 좀 나무 집이 좀 있어갖고 수액이 있어가지고 이거 조금 더 크겠네요. 하나만 따볼까요? 에이, 조금 합니다. 에이, 이게 뭐야, 이거 뭐야, 이게. 에이, 버립니다. 여기 있죠? 자작나무 말고 보세요. 자, 들어갑니다. 말고 다 보세요. 자, 말고 보세요. 자, 요. 보세요. 이놈도 괜찮아 생겨서. 요 보세요, 말고. 자작나무 말고 보세요. 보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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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세요. 우와. 예. 이 뒤에도 있어요, 이 뒤에도. 뒤에도 있거든요. 저 뒤에도 많습니다. 안 땁니다. 여보세요. 이것도 전부 다 자작나무 말굽버섯입니다. 또 발견. 자작나무 상황버섯. 이놈 좋죠? 색깔 좋고. 이놈은 약간 좀 아직 갔네요. 이건 버리겠습니다. <laughs> 좋은 놈 두 개 따라가겠습니다. 오늘 뭐, 보세요. 자작나무 상황버섯입니다. 이놈은 조금 합니다. 자, 가져갑니다.